지갑의 색깔을 검정, 갈색, 황토색 지갑을 선택했다면 이제 그 지갑 속을 채우는 방법과 보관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지갑 속에 돈과 관계없는 물건은 당장 빼시기 바랍니다. 회원증이나 영수증, 심지어 어젯밤 술집에서 만난 그녀의 전화번호까지. 도떼기 시장 같은 지갑은 금전운을 부르는 힘이 그만큼 약해집니다. 특히 돈의 기는 너저분한 공간을 싫어하기 때문에 모처럼 색상에 신경 써서 지갑을 골랐다 하더라도 지갑 안이 깔끔 단정치 못하다면 그런 수고가 모두 수포로 돌아가고 말 것입니다. 한편 지갑 속에 순금을 조금 넣어두면 금전운, 재물운을 보다 강하게 해주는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소량이라도 괜찮으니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요즘 원체 금값이 올라가지고. 다음은 지갑의 보관 장소. 길거리를 지나다 보면 바지 뒷주머니에 지갑을 놓고 다니는 신사분을 종종 발견할 수 있는데, 그럴 때면 당장 가서 지갑을 빼주고 싶습니다. 뒷주머니에 엉거주춤 꽂힌 지갑은 타인의 시선이나 동작으로 인해 안정감을 잃고 실룩실룩 춤추는 엉덩이 마냥 들락날락 춤추는 지갑이 되기 십상입니다. 즉, 들어온 돈이 진득하게 붙어있지 못하고 바로 빠져나가 버릴 것입니다. 지갑은 재킷 안주머니나 가방 속에 쑥 넣어두시기 바랍니다. 또한 집안에서는 침실 북쪽에 두면 돈이 불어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그냥 예, 재미로 예, 들어두시기 바랍니다. 북쪽은 고사하고 가방에 넣어둔 채 나몰라라 하는 일만은 제발 피하시기를 바랍니다. 돈, 돈, 돈 없다고 한탄하지 말고 지갑에 있는 돈이라도 확실하게 챙기시길 바랍니다.